안녕하세요. 오늘은 옷걸이와 보자기를 재활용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 선물 보자기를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았는데요. 반투명한 천이 쓰임이 좋을 것 같아 밥상보 만들기를 해 보려고 합니다. 옷걸이 두 개를 교차시켜 틀을 만들고 보자기를 덮어 씌우면 되는데요. 먼저 윗부분을 모아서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세요. 아래 네 곳은 연장을 이용해 잘라줍니다. 틀 모양을 만들 때는 먼저 굽어진 것을 편 후에 전체적으로 둥글고 넓게 모양을 만듭니다. 모양을 먼저 만든 후에 굽어진 것을 펴게 되면 만든 모양이 찌그러지게 됩니다. 틀 모양이 완성되었어요. 옷걸이 바닥 부분이 긁히네요. 글루건을 도포해 긁힘을 방지해 주세요. 긁히지 않고 탄성이 있어서 좋습니다. 이제 보자기를 틀에 맞게 끼워 볼게요. 오늘 만들기의 난관은 옷걸이 철사 자르기와 보자기 덮개가 바닥에 적절히 닿게 만드는 거예요. 철사는 다행히 잘 잘랐어요. 보자기가 좀 크니 사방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올이 풀리지 않게 마무리하고 씌워 볼게요. 옷걸이 끝 부분에 천을 고정해요.
그런데 아차, 제가 너무 덥석 잘라버렸어요. 좀 여유있게 잘랐어야 하는데 너무 빠듯하게 잘라서 사이가 뜨네요. 자른 걸 다시 붙일 수도 없고 이를 어쩌죠? 마침 레이스가 있어요. 이것을 끝부분에 붙이면 되겠어요. 너무 다행이에요. 먼저 사이가 뜨는 중간 부분을 아래로 떨어지도록 밑에 주름을 잡아요. 그리고 틀에 레이스를 붙여줍니다. 레이스로 마무리를 할 수 있어 정말 다행입니다. 이제 골무를 끼고 천과 레이스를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되는데요. 이 과정은 바느질이 훨씬 좋을 뻔했어요. 반투명한 천이라 글루건을 붙일 때 손에 묻어나와 무척 번거롭더라고요. 그래도 어찌어찌 다 붙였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마침 케이크 상자 리본이 있어 꼼꼼히 감싸 주었습니다. 이 사이 공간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천을 둥글게 잘라 잘 붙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본 하나 달아주면 완성! 예쁘죠? 여러분도 여분의 옷걸이와 레이스 천이나 보자기를 이용해 만들어 보세요. 간식을 챙겨 놓을 때 참 좋아요. 식탁에서 사용할 때마다 감동이랍니다. 감기로 인해 목소리가 좋지 않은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